자, 1번부터 보자. 무한대 빼기 무한대를 비교할 때는 봐봐. 그러니까 더하기는 너무 명확해. 이거는 그냥 플러스 무한대지. 마이너스 무한대 빼기 마이너스 무한대도 마이너스 뭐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 이거지. 무한대 곱하기 2 아니야? 뭐 상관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돼. 빌 게이츠의 재산에 2를 곱해봤자 어차피 엄청나게 많은 재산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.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근데 이걸 해설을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. 그럼 1번을 정확한 논리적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? 1번은 이제 무한대 제곱 빼기 무한대잖아. 그러니까 무한대끼리 뺐을 때가 문제인 거야. 누가 더 크냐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라는 거지. 약간 이제 그러니까 무한대끼리 비교를 할 때는 누가 큰지는 차수로는 비교가 가능해. 차수로는 가능. 그래서 둘을 뺐을 때 얘는 플러스 무한대. 왜? 얘가 더 크잖아. 그리고 무한대 분의 무한대 제곱일 때도 뭐 약분이라 생각하고 얘도 플러스 무한대인 거야. 혹은 무한대 제곱분의 무한대라고 하면 무한대 분의 1이니까 0이 된다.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차수로는 가능하다. 하지만 뭐 무한대 곱하기 2분의 3.